안녕하세요, 잠자리입니다. 앞에 동영상에서 PC 컴퓨터에다가 목소리를 녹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본 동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은 앞에 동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지금 사용하게 되는 프로그램은 Audacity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컴퓨터에 목소리를 녹음하게 되는 경우에 당황하는 경우가 특히 이제 마이크를 통해서 목소리를 녹음하는 경우에 한쪽 귀 또는 한쪽 스피커로만 목소리가 녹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스테레오 양쪽으로 소리가 나올 수 있도록 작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동영상에서 작성한 이제 Audacity를 이용한 목소리를 녹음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잠자리입니다. 유튜브에서 잠자리 채널을 검색해 주세요. 네, 지금 현재 들어보시면은 한쪽으로만 소리가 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지금 Audacity를 사용하는 경우에 마이크를 컴퓨터에 입력 연결했을 때 이 모노로 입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이제 그 마이크가 잘못된 것은 아니고요. 마이크는 원래 이제 모노 한 개 채널로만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Audacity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이제 스테레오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앞에서 그 보셨던 것 같이 Audacity를 통해서 이제 목소리를 녹음한 부분을요, 컨트롤 키하고 D를 이용해서 복제해 보세요. 자, 그러시면은 현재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위에 있는 오디오 채널에 대한 트랙을 복사해서 두 개의 그 트랙이 생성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두 개 다 지금 현재 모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모노를 스테레오로 어떻게 바꾸게 되냐면요. 그 Audacity에서 요 오디오 트랙이라고 하는 부분, 요 윗부분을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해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화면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이 부분인데요. 지금 그 현재 그 오디오에 대한 트랙은 모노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한쪽은 left 채널과 또 다른 쪽은 라이트 채널로 바꾸게 되고요. 그 다음에 Make Stereo Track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두 개를 묶어 가지고 스테레오 트랙으로 바꾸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를요, 클릭해 가지고요.
자, left 채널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자, 클릭해서 right 채널로 바꿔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첫 번째 그 오디오 트랙을 펼쳐 가지고요. 자, Make Stereo Track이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스테레오 트랙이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홈키를 한번 눌러 가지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잠자리입니다. 유튜브에서 잠자리 채널을 검색해 주세요. 네, 지금 들으신 것 같이 모노를 스테레오로 바꾸게 되면은 양쪽으로 저희가 이어폰이나 아니면은 스피커를 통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